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쇄도자가 되게 잘 떴거든요? 쇄도자 갈까? 아칼리만 찾으면 바로 5쇄도자인데, 그리고 아이템도 쇄도자 쪽으로 나와가지고 유물을 한번 노려볼까? 아이템을 안 만들고 3-5에 방향을 잡는 거지, 유물로. 얘 이거 재조합기 없는 거 보니까 딴 거를 굴려가지고 차원문이 나온 거네? 아, 이러면 카사딘 겹치겠는데? 야, 바로 카사딘 집는데요? 이거 아, 이거 차원문 겹치면 안 되지. 아, 이거 나 연승 더 하겠는데? 아, 여기 카사딘 팔았는데? 차원문 그냥 상징 버리나 보다. 오케이, 나이스. 쉔이 나왔네요. 아니, 이게 아칼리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야, 3코짜리 뺏어온 거 너무 좋다. 아, 개꿀. 4연승이면 레벨업 할만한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레벨업 치면 이길 수 있어. 여기 아, 이거 닐라가 앞배치라 이길 것 같은데? 레벨업을 안 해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약간 아슬아슬해요. 그냥 헤카림 하나 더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갑시다. 이러면 무조건 이겨요 지금. 아, 여기는 뭐 이겼다. 아, 진짜 아이템 진짜 아씨 <laughs> 진짜 정신 나갔네. 그래도 BF스도 하나는 나왔네. 두 개면은 괜찮은데? 피바라기 스테락 가면 되는데? reroll 2번. 레벨업을 치고 6렙 reroll로 2번 쳐서 아칼리를 하나 찾자. 아, 이거 아칼리 나와야 되는데. 아이 미친. <laughs> 시공간이라도 받을까? 질리언 이성이라서. 하, 이거 스테락은 얘 주면은 좀 애매해질 것 같은데? 헤카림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피바락이랑 이거 둘 다. 아니면 피바라기를 2개 만들 걸 그랬나? 아니야, 일단 이렇게 가자. 이자가 안 되네. 애쉬를 하나 팔까? 20원 이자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쵸? 카사딘은 혹시 카사딘 reroll 갈 수도 있어요. 유물에 따라서. 그래서 이거 안 판 겁니다. 이거 일부러. 레벨업 하면은 이거 뭘로 갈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는데 일단 순교자는 아니야. 체력이 많지가 않아. 시공간이 스킬 사용하면 아, 이거 괜히 질리언 받아가지고 <laughs> 이거 하면 바로 그냥 레벨업이라 이걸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징수총 카사딘 갈까? 아, 좀 별론데. <laughs> 근데 유물이 다 2개가 나올 거라 일단 징수총 저 헤카림한테 주자 그냥. 아칼리 나왔었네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이대로 헤카림 덱 해도 되겠는데 근데? <laughs> 아니 헤카림 안 겹쳤잖아. 징수총 뭐지 이거? 뭐냐 이거? 여기가 쇄도자냐? 아니 요새 화염 이거 뭐야? 야! 아니 이거 뭐야 여기는? <laughs> 아니 판도라 먹고 저걸 왜 따라와? 아니 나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이거 일단은 질리언이 이성이긴 한데 그래도 5쇄도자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이렇게 가겠습니다. 쇄도자, 내가 지금 쇄도자로 연승 1등 피 100짜리 1등이라서 지금 쇄도자가 좋아 보여서 따라오는 건가 설마? 왜 같이 죽어보자고 따라오는 거지? 일단은 근데 헤카림은 저기 말고는 안 겹치긴 했거든요. 아, 일단 유물을 먹고 생각을 해보자.
뒤집개는 쇄도자랑 상관없고 이거 저기 뭐야 얘가 칼리스타까지 먹었네. 얘 쇄도자 쭉 가나보다. 아이고 참나. 아니, 먹을 게 없는데? 벨트나 하나 먹어놓자. 자, 유물 뭐가 나올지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방향이 갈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 추적자의 징수총 들어간 카사딘을 할까? 아이템 제국이 있긴 하거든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추적자의 징수총 들어간 피바라기 카사딘, 그리고 지금 아직 6레벨이니까 카사딘 삼성 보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징수총이 애초에 이거 킬 주워먹기가 좋잖아요. 그럼 추적자 스택 쌓기도 좋거든. 오케이, 아칼리랑 니코가 3코로 바뀐다고? 바뀌면 안 되지. <laughs> 이거 아이템 제거기 쓸게요. 그냥 헤카림을 그냥 팔까 했는데 헤카림도 그냥 띄울 수 있으면 띄워 같이. 쉔 이성 일단 붙이고 워모그라도 하나 갑시다. 가고일도 하나 가자. 자, 그러면은 이번 전투 끝나고 한번 정찰 좀 해볼게요. 카사딘이 얼마나 겹쳤나 혹시? 야, 징수총 보여줘. 추적자 징수총 보여줘 카사딘. 그치, 처치하고, 처치하면은 무조건 이거 처치 그 스택이 더 쌓이기 때문에 추적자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괜찮을 것 같은데 딱 봐도. 그리고 방마저도 올라가가지고 tanky 할 거거든요. 되게 굉장히 좋은 메커니즘이. 그렇지. 헤카림 이성 이거 아이템 제거기 써서 띄운 거죠. 근데 카사딘이 어떻게 됐냐. 여기가 카사딘은 안 써. 한 마리 한 마리 집어넣기만 했네 일단. 그렇지. 카사딘 5마리랑 제작할 수 없는 상징 이걸로 <laughs> 쇄도자 먹어보면 좋지 않을까? 아, 주술축제 이거 반값이구나. 어쩐지 7원. 오, 카사딘 뭐야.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쇄도자 제발. 아씨, 폭파단? 이거 바루스 써야겠는데 그럼 이따가. 야, 찬란한 피바라기? 아니 근데 좀 별론데 그거는. 일단 행운의 장갑은 하기 싫어. 덤불조끼도 하기 싫어. 란두인이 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쇄도자 약점이 물몸이라는 건데 란두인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찬란한. 아 근데 유물 두 개에다가 찬란한 템 못 참겠다. 이거 갑시다. <laughs> 아, 나 이거 못 참아. 찬란한 피바라기 가야겠다 나는. 유물 두 개에 찬란한 템 이걸 어떻게 참는데. 어, 니코 좋다. 그러면은 카사딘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지. 카사딘 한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네. 근데 저기다가 니코를 쓰기 싫은데 별로. <laughs> 헤카림한테 쓰고 싶은데 카사딘은 이거 별로 안 겹쳤잖아. 그냥 내가 자력으로 두 마리를 찾아버리자. 구인수 하나 만들게요. 자, 유물 두 개 찬란한 피바라기까지 들어갔습니다. 카사딘 미쳤어요. 이거 나 전승 우승 할만한데 이거. 이거 라위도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구인수 라위 가자. 그리고 이거 칼리스타 나오면 그대로 아이템 넘겨주면 돼요. 너무 좋은데? <laughs> 그렇지. 아칼 아니 애쉬 갈라줄 것도 하나 먹어놓고. 암살자? 이거 얘가 암살자 아니냐? 누가 공격력 제일 헤카림이구나. 그래, 뒷라인 가라 헤카림아.
카사딘 안 뜨네? <laughs> 카사딘 좀 떠주셔야 되는데? 어이씨, 큰일났다 야. <laughs> 카사딘 갑자기 막혔는데요? 버그인가? 아니 여기 카사딘 한 마리밖에 없는데? 3코로 다 채운다고? 이거 헤카림 나오면 이득이잖아. 이거 먹어봅시다. 아씨, 안 떴네요. 아, 카사딘. 아, 잠깐만. 아, 잭스 삼성 안 뜨겠지 뭐. 버리자. 카사딘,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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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레벨업 칩시다. 카사딘만 봤으면 됐어요. 야, 이거 됐다. 끝났다. 자, 징수총에다가 추적자로, 징수총으로 킬 주워 먹으면 추적자 스택이 쌓이는데 찬란한 피바라기로 생존력까지. 근데 킬을 해라 좀. <laughs> 아, 이거 더럽게 안 죽네 앨리스. 괜찮아요. 앨리스 죽고 나면 이제부터 시작이야. 사이클 굴러간다. 킬 주워 먹고, 그리고 얘는 킬을 뺏기지를 않아. 아, 뺏겼네요. 이거는 아예 그냥 닿지를 못해서 그런 거고. <laughs> 체력이 뭐 10% 몇 프로냐 징수총 12%보다 낮으면은 즉사기 때문에 웬만하면 킬 안 뺏깁니다. 돈 떨어뜨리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 그냥 하자. 그래도 바루스 넣고 폭파단을 일단은 애쉬한테 줄게요. 지속시간 동안 25%니까 3초 동안. 아, 얘가 스킬이 6초 동안이네. 아, 중첩이 되는구나. 폭파단 애쉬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80stack 쌓았습니다 카사딘. 이렇게 애쉬 갈라줄 거, 칼리스타 나오면 갈라줄 거 하나 나왔고. 그리고 근데 카밀을 찾아야 되긴 하거든요. 8렙 reroll을, 헤카림이 7렙 reroll이긴 한데 하다못해 8레벨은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 칼리스타랑 그거 들어가려면 9레벨은 가야 되네. 만약에 이거 바루스를 쓴다면은. 뭐 애쉬가 삼성이 붙게 <laughs> 생겼네. 곡궁 있냐? 얘가 마법딜이니까 이온 쉔을 가버리자 그냥 차라리. 아칼리한테 스테락 하나 넣어놓을까? 이거 카밀한테 줄 건데. 아니면 쌍 스테락을 갈까? 헤카림한테? 일단 네가 그냥 스테락 들고 있어라. 아이템 제거기 같은 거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레벨업 칠게요. 다음 턴에 8레벨 찍히게. 첫 킬을 먹기가 힘들다 근데. <laughs> 킬을 먹기만 하면은 이제 사이클이 굴러가는데 첫 킬을 주워 먹기가 조금 힘드네요. 칼리스타 나왔다. 바로 팔아줄게요. 무인수 라위에다가 폭파단도 그냥 얘 줄까? 아니 그냥 너 해라 폭파단도. 이제 9레벨을 가가지고 카밀만 찾으면은 7쇄도자 들어가면서 끝입니다. 카밀만 찾으면 돼요. 저 뭐 애쉬 같은 거 빼고 시공간이나 받을까? 이 시공간? 근데 그냥 6쇄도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아, 킬을 못 주워 먹는데 카사딘이? 처음에 뚫기가 좀 힘드네. 그러니까 후반까지 가면 결국에 미친 캐리력을 보여주거든요. 거기까지 도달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야, 여기는 모르가나 이성을 어떻게 띄운 거냐 이거? <laughs> 야, 여기 7레벨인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띄운 거야 모르가나 이성? 이거 얘도 이거 모르가나가 전혀 조합에 맞지 않는 앤데 들어가시고 오코 이성 붙어서 그냥 쓰는 것 같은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붙인 거냐? 여기서 먹을 게 카밀을 먹으면 좋겠죠. 블루가 좀 아쉽긴 한데 제조학기 박아버리고 그냥. 아씨, 얘가 쟤도 쇄도자라서 카밀을 갖고 갈만 하긴 했는데 아, 제가 다 뺏어가네 그냥. 요정 먹을까 했는데 굳이 안 먹을게요 요정은. 모렐로 바루스로 치감이나 하나 갑시다. 여기 이제 만날 때 됐는데 오른쪽에서부터 카사딘이 깎아먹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부터 깎자. 이렇게 지금 얘네 별로 안 세잖아요. 아, 근데 쉔이 있네 또. 저기도 만났다. 여기가 아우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여기가 제 그거 따라온 애죠. 쇄도자 따라온 애인데 만약에 내 18연승까지 끊어먹는다? 넌 그냥 죽는 거야 너는. 잠깐만요. 이거 위험한데? 카사딘 킬 좀 주워 먹어봐. 야, 이거 위험한데? 제발 카사딘아 제발. 그렇지. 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추적자로 한번 버텨주고 찬란한 피바라기랑 추적자로 버텨주고. 아 제발. 아씨, 넌 죽었다. 아, 내 전승 우승. <laughs> 너 내가 곱게 안 죽여. 너는 끔찍하게 죽일게. 너는 기다려. 카사딘이 스킬을 좀 스택을 쌓아야 돼가지고 애가 애초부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괜찮아져. 그렇지. 아, 이거 칼리스타가 킬 뺏어 먹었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징수총이라서. 그렇지. 100stack. 야, 100stack 쌓았어. 그렇지. 카사딘 이거야. 100stack 쌓은 카사딘 이거야. 그렇지. 나서스 뭘 할 수 있는데. 행운의 장갑 나서스는 뭘 할 수 있는데. 어? 이거야. 115stack 쌓았습니다 카사딘이. <laughs> 이거거든. 바루스랑 이제 카밀만 찾으면 돼요. 아, 근데 카밀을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이거. 카밀 찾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여기가 카밀을 또 한 마리 판도라로 굴리고 있네. 카밀 쓰고 있냐? 여기 있구나. 아, 잠깐만. 칼리스타 삼성 붙겠는데? 아니, 난 칼리스타 한 마리밖에 없는데 나는? 6마리 들고 있네 저기가. 스테락 하나 더 갈까? 무대 거학? 잠깐만, 거학이 필요할까? 아니, 스테락 하나 더 가자. 헤카림 그냥 이대로 쓰고 카밀 하나 나오면은 이거 그 거대화 되는 건데? 아, 이걸 여기 만날 때 써야지. <laughs> 거대화가 여기서 나오네. 아쉽다. 카밀 나왔다. 끝났다. 넌 죽었다. 너 잘 걸렸다. 이제 넌 이제 숨도 못 쉬고 나한테 맞아야 돼. 일단 여기 죽여놓고. 근데 이거 칼리스타 삼성 들 것 같냐? 왜 저기 들어가시고요. 왠지 불안한데 이거? 여기가 졌네요. 넌 죽었다. 너 여기, 난 여기 그냥 이겼거든? 넌 여기도 못 이겨? 맞아야겠지? <laughs> 어디 갔어 카밀? 여기 있다. 자, 7 쇄도자 됐고요 일단은. 아, 근데 이거 이온이 이쪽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카사딘을 이쪽으로 빼고 이온이 이쪽에 있어, 이쪽에서 깎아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고정피해 일단 먹고. 바루스 이성 좋아요. 아칼리 하나 남았네. 아, 뭐야 여기 왜 클론으로 만나? <laughs> 야!
아니 여기 클론으로 만나면 어떡해. 내가 여기 죽이려고 주술도 먹어봤구만. 자, 카사딘 오른쪽에서부터 깎아먹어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지. 스택 좀 쌓아. 그렇지. 이겼다. 그렇지. 이거거든. 칼리스타가 백날 첫날 때려봐라. 7 쇄도자 카사딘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절대 못 잡아. 죽지 말고 살아봐. 내가 널 죽일 거니까. 너 잘 걸렸다. 너 이거 여기서 안 죽거든요? 다음 턴에 얘 나 만나서 죽겠다. 넌 죽었다. 어떻게 되나 보자 너. 자, 이제 바닥 털겠습니다. 헤카림 삼성 보고 싶어요 저. 나서스 이성 지겠는데? <laughs> 나서스 이성이 붙었어? 지겠는데? 이거 뒤집게? 아니 뒤집게는 필요 없어. 찬란한 아이템? 아, 찬란한 스테락? 조금 아쉽네요. 뭐 아무것도 안 떴네? <laughs> 됐어? 끝내자 그냥 이대로. 아, 넌 죽었다. 잘 걸렸다. 너 쇄도자 개못하잖아. 맞아야겠지? 찬란한 피바라기에다가 추적자의 징수총 들어간 카사딘한테 맞아야겠지? 너 잘 걸렸다. 잠깐만요. 잠깐만. 비상 비상. 내가 이겨. 카사딘 스택 쌓았어. 끝났어. 어디 감히 그냥 건방지게 쇄도자를 겹치고 있어? 판도라 대기성 먹고. 내 일성 칼리스타는 너의 칼리스타 7마리 이긴단다. 그렇지. 둘 다 제가 이겼네요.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유물템 2개, 추적자랑 징수총. 징수총으로 처형하면은 추적자 스택이 그냥 올릴 수밖에 없고, 거기에다가 찬란한 피바라기까지 들어간 절대로 안 죽는 카사딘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